To부정사의 마지막 7번은 독립부정사입니다. 이 독립부정사는 뭐냐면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하는 부사적 용법의 부정사입니다. 그런데 이놈은 숙어예요. 그냥 외우셔야 돼요. 그래서 뭐 이런 말이 있어요. To be frank with you. 뭐 솔직히 말해서 이런 표현입니다. 솔직히 말해서. 그 다음에 to tell the truth. 이거는 사실대로 말해서. 그 다음에 not to speak of 또는 to say nothing of 또는 not to mention, not to mention. 그 다음에 이렇게 써. 그 다음에 let alone. 뭐뭇은 말할 필요도 없이, 뭐뭇은. 그 다음에 to make matters worse. 설상가상으로, 뭐 엎친 데 덮친 격으로. To sum up, to sum up, to sum up 또는 to be brief라고도 얘기해. To be brief. 요약하자면, 요약하자면. 그 다음에